안녕하세요. 수입차 사기사 이2 3입니다 오늘 현대 N.F. 소나타 L.P.I. 스마트 가성 기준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나 언제든지 클릭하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합니다. 현대 N.F. 소나타 L.P.I. 스마트고요. 2017년 시 2017년 2월 L.P.G. 오토 흰색에 92,000km입니다. 가격은 1,180만 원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자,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자, 엔진룸. 자, 운전석 좋아서 깨끗하고요 내비게이션 나와있습니다. 블랙박스채널 자, 키로수 9만 2천 키로입니다. 자, 호석 방향. 자, 운전석 방향. 뒷좌석, 핸들, 내비게이션 후방카메라 이렇게 나와있고요 이제 보시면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 투 채널 네, 트렁크 방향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LF 트존아타 LPI 스마트 차량 말씀드렸고요. 자 스위처싸게다 2사는100% 신매물 판매와 성지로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 모토 아래 www.스위처싸게다. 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한번 매지 인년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이부 차량 매입, 저시용자 하이브리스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365일 연중 무휴고요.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308-5, 도이치 오토월드 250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성능 기록 부보면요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메르츠화재 보험이고요. 키로수 92,000. 176km입니다. 이 차량은 무사고 차량인데요. 단순교환 하나 있습니다. 조성 뒷문짝 하나만 있고요. 나머지는 없습니다. 단순교환은 있지만 사고이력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겠습니다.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현대 l f 쏘나타 lpi 스마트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는데요 제 얼굴 밑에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거기서 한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모델 킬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줬으면 좋겠습니다 L.F. 소나타 1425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콜 매트 증정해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콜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회원님한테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자, 지하 6층에서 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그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수의차 쌀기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현대lf 소나타 LPI 스마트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